안녕하세요. 주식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계경제 흐름 세 번째 설명드릴게요. 요즘 증시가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세계경제 흐름 일 편이랑 이 편 들었던 분들은 어떤 게 지금 걱정이 돼서 증시가 불안정하고 무엇을 걱정하는지 어느 정도 아실 겁니다. 이 편에서 이제 인플레이션, CPI, PPI, 그리고 주식이랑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떤 건지 알려드렸고 본질을 잘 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잠깐 정리를 하면 인플레이션은 이제 물가 상승이고 이 인플레이션을 확인하는 지수가 CPI, PPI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씨피아이는 소비자 물가지수이고 피피아이는 생산자 물가지수이며 반영 순서가 유가, PPI, CPI 순으로 느리게 반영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한 달이나 두 달 뒤 씨피아이가 궁금하면 이번 달 유가나 PPI 수치를 확인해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가는 굉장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에 의해서 반응하기 때문에 쉽사리 예측이 어렵고 확인 정도만 하는 걸 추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주식은 이제 본질적으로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우상향으로 가다가 꽤 긴 기간이 지나면 포화, 세츄레이션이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도 이제 저번 내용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일 편이랑 이 편을 꼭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번 걸 안 보면 오늘 거가 이해가 잘 안 가실 겁니다. 안 듣고 오시면. 그리고 현재 많은 유튜버들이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막 설명을 하는데 전부 다 걸러서 들어야 됩니다. 전문가들도 현재 의견이 다 갈라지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어떤 걸 참고할지 그리고 조금 알아봐서 결정을 하고 그 결정대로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 또한 저 또한 걸러서 잘 걸러서 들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마지막 이 그림을 이제 복합적으로 한번 봐봅시다. 지금 상황을 이제 넣어서 현재 상황, 일단 코로나 때문에 수, 소비가 줄게 되고 기업 생산이 줄고 고용이 줄이게 되는 악순환 구조가 굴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 이 악순환 구조를 끊기 위해서 건들 수 있는 부분이 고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고용을 일으키기 위해서 정부가 이 파란 색깔 이 양적완화, 즉 돈을 시장에 뿌려서 사람들이 소비를 하게끔 할 수 있게끔 하고 기업이 버틸 수 있게끔 양적 완화를 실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돈을 뿌리면 소비가 발생되고 기업이 버티면서 돈을 벌게 되고 그 벌어들인 돈으로 고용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고용이 일으켜지고 돈을 버는 국민들이 소비를 하고 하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고용지수가 굉장히 중요해서 많은 언론 및 전문가들이 주의 깊게 보고 있고 고용지수 발표할 때마다 긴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용이 코로나 이전으로 완전 고용이 되면 경기는 이제 기초 치료를 끝낸 겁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인플레이션이 바로 그 문제가 되는 겁니다. 돈을 갑자기 풀어서 많은 소비가 발생되는데 기업들의 생산이 그 소비를 못 따라가는 겁니다. 못 따라간다고 볼 수도 있고 안 따라간다고도 볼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분야마다 다를 겁니다. 못 따라간다는 건 진짜 원자재가 부족해서 지금 예를 들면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차 생산이 늦는 것처럼 이런 경우는 못 따라가는 경우고, 안 따라가는 경우는 과도하게 생산을 늘렸다가 지금처럼 델타 변형 이런 게 또 퍼지고 또 소비가 죽어버리면 남는 물량들 때문에 더 기업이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속도 조절을 하는 경우가 안 따라가는 경우입니다. 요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기업도 쉽사리 생산량을 확 안 올린다는 겁니다. 여튼 무슨 이유에서든 소비를 원하는 양에 비해서 기업의 생산하려는 양이 작기 때문에 문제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완전 기반의 이제 원자재들, 그 원자재를 만든 회사들은 천천히 만들수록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정부가 빨리 만들어라고 푸시를 할 수도 있겠지만요. 여튼 소비를 원하는 양에 비해서 기업의 생산하려는 양이 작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 돈을 풀면 인플레이션은 당연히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한 줄, 돈을 풀면 인플레이션은 당연히 발생. 이건 곧 소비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 양적 완화에 의해서 선순환 구조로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이면서 뜻입니다. 제대로 굴러간다는 거죠. 정부가 원하는 대로. 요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근데 사람들이 왜 인플레이션을 걱정할까요? 적절한 인플레이션은 당연한 거라고 했고 원하는 방향인데도 불구하고요. 사람들이 걱정하는 건 그냥 인플레이션이 아니고 갑자기 크게 오는 인플레이션입니다. 그걸 걱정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구조에서 보신 이 구조에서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왔을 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갑자기 큰 인플레이션이 왔다. 그럼 기업 생산 부분에서 원가가 올라가겠죠. 그리고 그 원가가 올라가서 비싸게 팔겠죠. 그럼 소비가 당연히 줄겠죠. 그럼 기업은 원가도 오르고 매출이 주니 당연히 순이익이 줄겠죠. 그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 줄지 않는다. 그럼 고용을 멈추겠죠. 그럼 소비가 다시 줄겠죠. 그래서 다시 이런 악순환이 다시 시작되는 겁니다. 이거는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발생되는 악순환 구조 한 가지만 설명드린 겁니다. 이거 외에도 어떻게 해서든 인플레이션이 통제 밖으로 벗어나면 악순환 구조 일에서 백까지 나올 겁니다. 그래서 파월 의장이 이제 계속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인 거라고 시장을 달래고 있는 겁니다. 왜 자꾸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주장하는지 이제 이해가 가시죠?
저 말을 안 하면 시장이 공포로 쌓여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괜찮으니까 진정해. 제발 부탁이야. 조금만 기다려봐. 괜찮아져. 이런 걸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양적완화 했을 때 인플레이션이 오고 이게 선순환 구조로 잘 돌아오고 있는 증거라고. 그래서 앞으로도 물가지수가 오를 겁니다. 아니라고 해도. 자, 이제 이걸 고용과 함께 이제 생각해 봅시다. 미국 정부가 코로나 이전의 고용 수준까지는 금리 인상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는 또 금리 인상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 미국 정부가 원하는 스케줄이 뭘까요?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과도하게 오기 전에 고용 수치를 끌어올리는 걸 겁니다. 근데 이 고용 수치를 끌어올리는 중인데 인플레이션이 부각되고 걱정되기 시작하니까 제발 아무것도 아니니까 진정해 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미국 고용지수를 한번 봅시다. 이게 이제 미국 고용지수입니다. 이거인데 코로나가 터지고 고용이 이만큼 보이시죠? 이만큼 빠졌습니다. 숫자는 이제 단위 빼고 말하겠습니다. 고용지수가 마이너스 이만까지 빠졌습니다. 이거를 이전 수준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다시 이 수치만큼 채워야 할 이 수치입니다. 그리고 그 뒤 합을 보시죠. 이쪽에 여기서부터 보면 이만, 그 뒤로 그 뒤로 이제 수치를 합을 해보시면 오늘 이날까지 아마 합을 하면 만 사천사백십육입니다. 그리고 최근 수치와 코로나를 고려하면 낮게 한 칠백 대 정도 평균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에서 만 사천사백십육을 빼면 오천오백팔십사만큼 더 채워야 하는데 매달 천씩 채워도 오 개월은 더 걸린다는 소리입니다. 뭐 하는데? 코로나 이전 고용까지 복원하는 데까지. 그럼 이제 이 인플레이션 수치인 CPI, 씨피아이를 한번 봐봅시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급등을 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오 개월 어떻게 움직일 것으로 예상할까요? 사람들이? 네, 피피아이를 보면 다음 달 씨피아이를 알 수 있다고 했죠. 그럼 피피아이를 봐봅시다. 자, 피피아이도 이번에 지난달에 비해서 그리고 지난달 상승폭, 상승폭에 비해서도 높게 올랐습니다. 그럼 당장 다음 달 씨피아이는 네, 안 봐도 보시면 오를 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지금 인플레이션이 엄청 걱정거리이고 파월 의장이 일시적이라고 계속 시장을 안정시키는 겁니다. 일단 다음 달 PPI와 CPI 수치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PPI가 줄어드는 게 그래야지 고용이 올라오기 전에 금리 인상을 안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인플레이션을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양적 완화를 통해서 선순환 구조로 돌아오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줄어도 적절하게 줄여야 할 겁니다. 시장이 납득할 수준으로. 근데 PPI가 줄게 되면 양방향 걱정을 안고 가는 겁니다. 첫 번째가 더 오르면 금리 인상 할 수밖에 없겠구나. 두 번째가 더 떨어지면 다시 제품 생산을 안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겠구나. 이런 식으로. 그러니 이 수치, 이 수치를 조절하는 게 연준이든 미국 정부든 애를 먹고 있는 겁니다. 투기꾼은 계속 돈 벌라고 넣었다 뺐다 하재. 원자재 생산한 애들은 자기들 돈 더 벌기 위해서 생산을 마음대로 조절하재. 사람들 빚 다 끌어서 영끌해가지고 집 사고 주식, 주식하재. 그래서 가계부채, 정부부채 겁나 올라가재. 이러니 골머리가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과도한 인플레이션이 오기 전에 고용을 이끌어내는 게 가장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 미국 정부나 연준에서는 이 인플레이션이 천천히 오게끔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쓰고 있고, 원자재 생산이 많은 중국 역시 여러 가지 대책을 현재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점점 보시는 것 같이 통제를 벗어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만 봐도 최근에 아시겠죠? 어떻게 되는지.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더 올라가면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고 경제 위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플레이션 관련주를 어느 정도 넣어놨고 경제 위기도 올 수도 있으니 지난번에 언급했듯이 그 경제 위기는 언제 오는지 아무도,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주봉 기준으로 이십 주봉선 이탈 시 총 전체 다 해서 절반 매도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진짜 보시면, 보시면 이 그림, 이 그림 하나가 복잡한 듯 안, 안 복잡한 듯 많은 얘기가 있죠. 여튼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미국 정부가 원하는 것은 코로나 이전 완전 고용이 과도한 인플레이션보다 먼저 완료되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 아까 봤듯이 CPI, PPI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감염자 수가 델타 감염자 수가 늘어나게 되어서 또 사람들의 소비를 통제를 할 수밖에 없어서 소비가 줄어들 수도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 통제를 할 수도 없고 금리 인상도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뭔가를 하기가 힘든 포지션인 겁니다. 근데 최근 연준 발언 보면 금리 인상 없이 계속 양적 완화와 인프라 투자로 가는 방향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잘 걸러서 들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앞으로 팔월 잭슨홀 미팅인가 뭐시기인가 그, 그리고 구월인가 시월에 에프오엠씨에서 아마 금리 인상한다는 느낌으로 발언을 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한 번 아니면 안 할 거라고, 아니 못 할 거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금리 인상 없이 계속 양적 완화, 인프라 투자로 가는 방향을 선택했다는 거는 둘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가 인플레이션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아니면 두 번째, 컨트롤할 수 없지만 이걸 안 하면 진심 망한다. 어쩔 수 없다. 인플레이션 오더라도 해야 한다. 이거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일 번이 나오면 증시는 한 번 더 크게 오를 거고, 이 번이 나오면 네, 답이 없습니다. 다시. <laughs> 네, 오늘도 이제 얘기가 길어졌네요. 여튼 현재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 미증시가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단 오늘 이 빨간, 빨간 것 중에서 인플레이션 부분만 설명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주식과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